안녕하세요. 야TV 2019의 김보건입니다. 오랜만에 뵙죠? 저는 한국에 왔어요. 요즘 한국에서 어떤 주제로 영상을 찍어야 하나 고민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, 사실은 조금 게을러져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. 앞으로는 또 열심히 노력해서 영상을 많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켜봐 주세요. 자, 오늘의 주제는 저와 같이 동거하는 애완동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름은 쭈름이고요. 스핑크스 고양이에요. 이제 한번 보실까요? 가시죠.
자, 저희 집 주름이에요. 자고 있는 놈을 제가 깨웠어요. 사료를 제일 좋아하고요. 지금도 자고 있는 사료로 제가 유인해서 데려왔어요. 원래 털은 없는 종이고요. 사람이 만지는 거는 싫어해요. 그만. 제가 화장실 가거나 샤워를 할 때는 주름이가 항상 이렇게 앞에서 지키고 있습니다. 화장실 앞에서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? 오늘은 샤워를 해서 조금 더 깨끗하네요. 깨끗한 주름이.
자, 우리 쭈름이가 놀아달라고 왔어요. 놀아달라고 왔는데 심심해서 온 거야, 심심해서. 자, 근데 쭈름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꼬리 잡는 거. 자, 지금 만족하지 않으니까 꼬리 흔드는 거 보이시죠? 아, 만족이 안 된다는 거야. 자, 한번 잡아볼게요. 꼬리 잡으면 되게 싫어해요. 땡기고 왜, 쭈름? 응? 만지면 안 돼?
되게 싫어하네요. 이렇습니다.
밥을 달라고 하네요. 응? 주름이가 밥을 달라고 합니다. 가자 주름, 밥 줄게. 밥을 줄게. 환장을 합니다. 밥을 완전 좋아하죠.
자, 보이시나요? 주름이가 겨울에는 보통 이런 식이에요. 이런 식으로 거의 이불에서 나오지 않아요. 이불에 들어가서 꼼짝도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주름 보이시죠? 추울 때는 항상 이렇게 이불 안에 <laughs> 들어가서, 얘네는 털이 없기 때문에 거의 이 정도로 거의 움직이지 않고 겨울에는 거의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. 따뜻한 나라에 있으면 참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겨울이나 가을쯤 되면 거의 이래요. 이제 겨울 되면 더 두꺼운 이불 밑에 들어가서 거의 꼼짝을 안 하려 그래요. 그럼 봐봐, 보이시죠? 주름 여봐. 이거는 어젯밤에 혼자서 막 돌아다니고 뛰어도 놀다가 집에서 부딪힌 것 같아요. 어디에. 하얗은 장난꾸러기, 장난꾸러기. <laughs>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
잘 보셨나요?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앞으로 열심히 하는 야TV가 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